거의 한 1년이 지난 것 같네요. 제가 시공했던 필라테스 센터, 부평에 있는 필라테스 센터입니다. 들어오자마자 이 가벽은 원래 없었던 거예요. 제가 세웠고요. 여기도 조명을 추가하셨고 천장은 원래 텍스였는데 석고보단장 덧방 후에 페인트 작업으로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 가벽도 지금 탈의실 원래 없던 건데 예쁜 방이 됐습니다. 자, 이 거울 뒤에 수도 계량기 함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강화마루와 이 가운데 부분만 전기 판넬을 깔았고요. 이렇게 천장에는 라인 조명을 달고 벽면에는 이제 하부에서 간접 조명 나오게끔 살짝 유리가 튀어나오게끔 시공을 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선생님 룸이고요. 상담실. 이쪽에도 쭉 거울을 달고 여기 이제 후문 쪽인데 이렇게 커튼으로 공간 분리해서 잡동사니들 넣어 두셨네요. 그리고 여기는 좀 건물이 오래되다 보니까 샤시 프레임이 좀 낡은 상태였어요. 굉장히 좀 지저분했거든요. 중간중간에 이제 샤시가 깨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거는 이제 커튼으로 가려서 사용을 하시고 계십니다. 그리고 여기 가벽 사이즈에 딱 맞게끔 하부장이 설치가 됐고요. 수도랑 전기랑 연결해서 이제 여기 커피 머신도 놓으실 수 있고 바로 차단기함이 하나 있고 차단기함을 또 하나 설치를 했습니다. 이 밑에 보시면 전기 판넬, 이제 온도 조절기가 있고요. 이거는 에어컨 조절기입니다. 전기를 많이 먹어서 차단기함을 따로 신설해서 만들었고요. 자, 이렇게 필라테스 센터입니다. 오늘도 가보겠습니다. 퇴근입니다. 위고 인테리어였습니다.